자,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그죠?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꼬무리하긴 한데 뭐 추운 날씨 좀 꺾였어요. 그죠? 추운 날씨긴 한데 이제 옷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시고요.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차량 있어가지고 차량 스펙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요, 2018년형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이고요. 울산에 거주하시는 분께서 저희 거래처를 통해서 매입을 하게 되었던 차량입니다. 차량 색상은요, 예, 바디 색상은 블랙 다이아몬드, 예, 검정 색상이죠. 한 번은 더듬거립니다. 그죠? <laughs> 블랙 색상이고 주행 키로수는 다소 조금 있습니다. 10만 9천 킬로 정속 주행에 있는 차량입니다. 고속 주행을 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full LED 헤드램프, around view, 전동식 스마트 파워 트렁크, 그 다음에 추가 옵션으로 어드밴스드 스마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 장치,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 되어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상기 차량 사고 유무는요, 후미 추돌 사고로 인해 가지고 트렁크 단순 교환, 무사고, 법정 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18년형인데도 불구하고 차량 판매 금액이 굉장히 좋습니다. 메리트 있습니다. 구독 특별가 2,090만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차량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차량 또한 뭐 전 차량과 똑같이, 자, 그랜다이저 이제 항상 신품 저마찰 엔진 교환을 100% 교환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조금 더 눈여겨봐 주시면 좋겠고요. 현대 블루핸즈에서 정품 오일, 저마찰 신품 정품 오일을 완전 교환했고요. 전문가, 그러니까 아주 전문가적인 이제 제조사기 때문에 더 전문가가 있을 수 없겠죠. 엔지니어님께서 검차까지 완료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빠른 영상 만나보시고요. 영상 꼼꼼하게 보시고요. 빨리 선택하십시오. 이 차량 선택하십시오. 후회 안 합니다. 엔딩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랜다이저 가자!
그랜다이저 가자! 자, 외관 바디 보시겠습니다. 검정색이고요. 판테레란다. 검정, 예, 블랙 다이아몬드 색상입니다. 전체적으로 메가이어 UV 광택을 완료했는 차량이라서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왁스 자체도, 예, 거의 뭐, 고왁스 자체를 발라놨기 때문에 외관 바디 자체는 굉장히, 예, 좋습니다. 익스 스펙 차량이기 때문에 전변 카메라, 예, 그 smart cruise control이 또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예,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옵션까지도 갖고 있는 차량을 보고, LED 사이드, 예, 방향 지시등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 타이어 보실게요. 19인치 스페어 휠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휠 까짐은 없습니다. 장거리 정속주행에 있는 차량이라서, 예, 차량 뭐 운행 컨디션도 굉장히 좋다고 보여지고요. 앞 트레드 한번, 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앞 트레드 5.89, 앞 트레드 70% 잔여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리프트를, 예, 블랙 카본식으로 항상, 예, 그랜다이저가 그 커스텀하죠. 그걸 보시면 되고, 웰컴, 예, 터치식 스마트 도어 캐치가 되어 있고, 도어 가드도 검정색으로 깔맞춤 해놔가지고 예쁘게 해놨습니다. 자, 뒷타이어 보시겠습니다. 19인치라서 뭐 휠, 뭐 하체, 뭐 어떠한 주행 쪽에 어떠한 이제 롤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고요. 예. 주행 성능 또한 18인치 휠보다는 훨씬 더 뛰어나고, 편안하고 안전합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5.7 똑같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70% 전후잔여 차량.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예, 이렇게 사이드 쪽에서 항상 비춰드리죠. 예, 문콕조차 없는 아주 연식 대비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120 소나무 소에 4208 번호도 그리 나쁘지 않고요. 예, 적당한 번호라고 판단이 되고, 리어 쪽에 콤비램프라든지 등, 비상등, 라이트 모든 게 정상 작동하기 때문에 별도로의 뭐 검토를 안 하셔도 저 그랜다이저가 꼼꼼하게 해놨습니다. 자, LED rear 콤비 램프가 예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예, 동승석 D타이어 보실게요. 예, D타이어는 예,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죠. 예, D타이어 트레드도 70% 전후잔여 차량입니다. 향후 한 2년 정도는 충분히 타실 수 있습니다. 예. 동승석 쪽에 가드라인 쪽 굉장히 예쁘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도 70% 전후잔여 차량 많이 있습니다. 트레드가. 타이어 교환 걱정 no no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가격 접근성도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는 차량 좋습니다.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및 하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스마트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편의사항이 아주 좋죠. X 스펙 차량은 뭐 그랜저IG 중에서는 최고의 차량이죠. 예, 최상의 차량입니다. 자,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되어 있고 잠김 버튼까지 누르시게 되면은 트렁크가 잠기면서 차문이 같이 락이 되는, 예, 그런 부분이고, 트렁크, 예, 스페이스 또한 아주 넓습니다. 좋고요. 예, 플로어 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고가 있는지, 판금이 있는지, 용접이 있는지 그런 부분 보셔야 되고, 그물 그대로 있고 타이어 키트 있고요. 뒤쪽 리어 패널이죠. 신차 출고 당시, 예, 실리콘 그대로, 예, 되어 있는 영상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예, 뒤쪽에 이제 휀다 쪽이라든지 보셔야 되죠. 예, 판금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예, 신차 출고 당시 휀다 실리콘 그대로 되어 있죠. 저 트렁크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트렁크 하나 후미 추돌이 있어가지고 예, 범퍼 트렁크만, 트렁크 교환 안 하셔도 되는데 하셨네요. 트렁크 하나 단순 교환 무사고 법정 보증서 차량입니다. 이렇게 실리콘이 그대로 있죠. 예, 딱 닫으시면 아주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천천히 아주 중후하고 멋있게 내려갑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하체 컨디션 보실게요. 자, 현대자동차 블루엔진 서비스에서 점마차 렌즈 교환 완료된 차량이고요. 하차 검차 또한 전문 엔지니어님께서 꼼꼼히 뭐 조인트라든지 전부 다 이제 예, 검증을 했는 차량이기 때문에 하체 컨디션 또한 서비스를 믿고 검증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좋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자, 엔진룸부터 보시겠습니다. 상기 차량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이고요. 8단 자동 미션이죠. 예, 오토 8단 자동 미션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 엔진룸 또한 스팀 클린 완료했는 차량이라서 뭐 더욱더 예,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항상 뭐 조명을 켜가지고 이런 식으로 항상 구독자님들한테 투명한 그런 영상을 제공하는 예, 그런 그랜다이저가 됩니다. 배터리 상태 또한 아주 좋고요. 전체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다른 부품, 뭐 베어링, 벨트 쪽 이런 부분들도 아주 좋습니다. 1열 실내 보시겠습니다. 2열 실내 보시겠습니다. 자, 1열 보시겠습니다. 1열 보시면 X 스펙이기 때문에 예, 스트라이프, 예, 도어 실내 가니쉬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도어 캐치 잘 되고 있고요. 전동 접이식 미러, 좌우 미러 조절 장치 1단, 예, 1열 파워 윈도우, 그 다음에 어린이 보호 기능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죠. 모든 버튼이 작동이 잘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루마 프리미엄 썬팅, all 썬팅 되어 있습니다. 경차주분께서 아무래도 고가의 또 신차 출고 차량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굉장히 좋게 하죠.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가 되어 있어서 정숙성 또한 아주 뛰어나죠. 예, 그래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예, 그 후측방, 예, 센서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 다음에 예, 파워 트렁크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죠.
전동 틸팅 핸들이 되어 있고요. 잠시 수정 드리겠습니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인데 제가 첫 외관 영상에서 smart cruise control은 추가로 되어 있지 않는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수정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가 운전석 동승석이 되어 있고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가 많은 스펙의 차량들을 이제 취급을 하다 보니까 한 번씩 헷갈려. 근데 수정을 드리고 다시 양해 말씀드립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말씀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실내 보시게 되겠습니다. 실내 탑승해 보겠습니다. 자, 상기 차량 디스플레이 보실게요. 상기 차량 10만 9,184km, 1인 신조, 전차주 정속주행 법정보증서 발급 차량. 자, 운전석 에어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좌측에 보시면은 핸들 리모컨이죠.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 메모리 버튼, 크루즈 버튼까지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주행 보조 뭐 이렇게 다 매뉴얼을 한글로 보실 수가 있고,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서비스, 부가기능, 설정 초기화까지 모두가 다 되어 있고, 보통적으로는 운행 키로수로 해놓죠. 그렇죠. 이렇게 운행 키로수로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 크롬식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적 감지기, 비죠. 와이퍼입니다. 와이퍼. 와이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토로 해놓으시면은 비의 양에 따라서 자동 조절되기 때문에 좋고요. 하이패스 ECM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리하게 운행하실 수가 있고, 8인치 음성 인식 스마트 내비게이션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 풀 터치 누르시면 되고, 자, 보십시오. Around view 사각지대 없습니다. 뭐 4단계로 조정해 주실 수가 있고, 예, 이렇게 주차 안내, 가이드라인까지 되어 있죠. 이렇게 이제 에스코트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선이 보기 싫으면은 우리 적용을 해제하시면은 선이 안 나옵니다. 예, 그래 보시면 되고, 전방 자체도 후방 자체도 카메라 4개 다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그랜다이저가 꼼꼼하게 확인했고요. 기능을 전부 다 확인합니다. 근데 전부 다 확인하는 영상을 담아드리면은 너무 많은 분량의 영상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뭐 좀 보시기에 지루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사용하시는 그런 기능들은 꼼꼼하게 다 확인시켜 드리는 영상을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에 대한 기능들도 저 그랜다이저가 꼼꼼하게 하나하나 제가 탄다는 생각으로 꼼꼼하게 이렇게 다 검찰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 히터, 확인해 봐야 되겠죠. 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히터, 공조기 쪽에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득 돌려서 히터가 잘 되는지 8단으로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내부 순환 버튼 누르시면 되고, 이렇게 방향 조절으로 전면 노출로 했죠. 뜨뜻합니다. 좋습니다. 겨울에는 히터가 뜨뜻해야 됩니다. 이렇게 방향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켜서 예, 좌측으로 돌리시면 온도를 좌우 독립형으로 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돌리시면은 예, 잘 돌아갑니다. 로우 로우 시원합니다. 에어컨 시원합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보통은 네, 이렇게 끄시면 되고 off, 예, off 하시면 꺼지죠. 좌우 독립형 풀 오토 공조입니다. 깨끗하죠. 버튼도 헤어짐 전혀 없고요. 자, 이렇게 버튼을 여시게 되면 12V 시거잭, USB aux 단자, 예, 무선 충전, 스마트폰 충전 시스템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편의 기능 또한 굉장히 뛰어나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겠습니다. 일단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편의 기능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고요. 전자 파킹 작동 잘 됩니다. 드라이빙 모드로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스포츠, 스마트 이 4단계로 예, 아주 뭐 편리하게 주행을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고, 전후방 주차 보조 센서, view 시스템, 그 다음에 후방 커튼이죠. 예, 후석 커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잘 내려갑니다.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갑니다. 확인을 꼼꼼하게 해봤고요. 그 다음에 예, 글러브 박스를 여시게 되면 사용설명서 잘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버려보시면 되고, 컵홀더를 여시게 되면은 네, 스마트키 2개 정상적으로 전차주분께 인수받았습니다. 뭐 묻었네요. 뭐지? 닦았습니다. 뭐 묻었습니다. <laughs> 자, 동승석 시트도 보시면 유분 제거 클리닝을 완료하는 차량이라서 깨끗하고요. walk-in 스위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에서 이렇게 이제 편리하게 동승석을 조절해 줄 수 있는 에티켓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트 보십시오. 까짐 없고 훌륭합니다. 깨끗합니다. 자, 2열 시트 보시겠습니다. 자, 2열도 스프라이트에 가니쉬가 되어 있죠. 되어 있고, 예, 열림 잠김 아주 부드럽게 잘 됩니다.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가 되어 있고요. 겨울철에 꼭 필요하죠. 2단 열선 시트 작동 잘 됩니다. 제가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윈도우 올리시게 되면은 루마 말씀드렸죠. 루마 프리미엄 썬팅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UV 차단이 다 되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수동식 커튼이 되어 있어서 예, 이렇게 이제 조금 이제 여름철이라든지 창문 내리실 때 그렇게 이제 잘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윈도우도 잘 내려갔다 잘 올라갔다 합니다. 썬팅 농도 적당하고요. 시트 쪽 보실게요. 깨끗합니다. 헤어짐 전혀 없고요. 주름 없습니다. 그죠? 유분 제거 해놨는 그런 한 영상 보십시오. 와, 깨끗합니다. 깨끗하다는 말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laughs> 영상하면서. 정말 깨끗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공조기도 예, 이렇게 잠금 하실 수가 있고 좌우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팔걸이를 내리시게 되면 예, 팔걸이 제끼시면 예, 12V 시가잭, USB까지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DIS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채널 라디오, 모드, 뭐 오디오 채널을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이고, 슬라이딩식 2구짜리 two-way 컵 홀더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체적인 앵글 한번 잡아볼게요. 차량 컨디션 너무 좋고요. 가격 접근성 좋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차량 상태 너무 좋죠. 타이어 tread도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차량 같은 경우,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좋은 딜러를 만나셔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차를 구매하셨을 때 차후에 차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떠한 수리라든지 이런 조그만 부분들도 추가 비용이 안 들어가야지만이 저 그랜다이저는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상기 차량 잘 한번 보셨으니까 좋은 선택하시고요. 상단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은 24시간 언제든지 편안히 전화 주십시오. 차량 구매 아니더라도 다른 부분들도 중고차에 대한 모든 것을 저 그랜다이저에 문의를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아주 좋게 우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시고요. 좋은 일들만 있으시고요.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항상 그랜다이저 파이팅 실어주시고요. 다음 영상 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그랜다이저의 상품화 과정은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진행합니다.
밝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 저부터 앞장서겠습니다. 차량 문의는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밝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
허위 매물 안 됩니다. 위기 매물 나쁩니다. 검증된 매물 좋습니다. 동급 최강 컨디션 그랜다이저 가자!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